어, 어, 왜, 왜? 화장실, 화장실?
아니 아니 화장실 말고. 그, 그 조금 이게 라이브의 묘미 아닐까요? 여러분 귀, 귀 잠깐 죄송해요.
야, 괜찮아!
조금만 즐겨주세요.
괜찮아! 나이스!
여러분 잘 보셨나요? 네, 아시다시피 지금 시간을 끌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주는 계속 해주세요. 아주 좋네요.
뭐하지?
네, 오늘 어떠셨나요? 공연하면서?
아, 토크쇼 토크쇼 토크쇼.
오늘 좋았어요.
자, 일단 앉아서 얘기를 해볼까요?
아, 사실 오늘 제가 아,
아, 됐습니다. 됐습니다.
어, 됐어요. 여러분 됐대요. 소리 질러! 자, 모두 일어나서 즐겨보도록 할까요? 자, 여러분 따라 불러볼 준비 됐나요? 자, 콩파 쿵쿵파 더 크게 콩파 쿵쿵파 콩파 쿵쿵파. 자, 가볼게요. One, two, one, two, three, go! 자, 여러분들 뭐라고요? 쿵파 쿵쿵파 주문을 외워보자. 다시 한 번 더. 주문을 외워보자. 쿵파 쿵쿵파 쿵파 쿵쿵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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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할 수 있어. 난 천재 장보고 정치권도 되고 뮤지션도 되고 언젠간 터질 거야 숨겨진 포텐. 화려한 스타 되어 전국 투어 콘서트. 나 천재 장보고 쿵파 쿵파 법의 주문 램프 속 지니는 나오지 않지만 뭐든 가능해. 내가 너의 지니가 되어줄게.
하고 싶은 것보다 하기 싫은 게 더 많은 현실. 그래도 살아간다 사라지지 않는다. 지금은
소리 질러!
다가오면 병이 생겨. 안돼 싫어. 싫다고
자, 쿵파 쿵쿵파 마법의 주문 다이어트 싫어 아재들 싫어. 쿵파 쿵쿵파 뭐든 가능해. 점심 메뉴 고민하기 싫어. 쿵파 쿵쿵파 마법의 주문 주말엔 더 잘 거야 등산 가자. 싫어. 쿵파 쿵쿵파 뭐든 가능해. 퇴근 후에 업무 카톡 더 크게 쿵파 쿵쿵파 마법의 주문 더 크게 쿵파 쿵쿵파 뭐든지 가능해. 쿵파 쿵쿵파 마법의 주문 쿵파 쿵쿵파 뭐든지 가능해. 새로운 너의 지니가 되어줄게. 뭐든지 가능해. 넌 할 수 있어. 쿵파 쿵쿵파 홍은기. 자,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같이 안 즐겨주실 거예요? 카메라만 드시고?
오랜만이어서 그래, 오랜만이어서.
지금 싱어롱데이 기억하시죠? 그럼 더 크게 소리 지르고 더 크게 즐기실 준비 됐어요? 안 그러면 그냥 들어가겠습니다. 즐기실 준비 됐어요? 자, 다음 곡 가자!
그래요. 함께해요.
자, 자! 들어봤니 시티여로
육교 위에 붉은 망토 슈퍼맨.
지금 나는 마법소녀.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본 적 있니 시티여로
빌딩 숲을 날아가는 배트맨.
정장이 공원동거.
정소영 지금 바로 네 옆에 나쁜 남자 혼내주러 와서 뛰어. 그건 나 그건 나 바쁜 도시 속에 살아있는 그건 나 그건 나 회색 도시 위에 노래하는 히어로. 소리 질러. 자, 맨 뒤에 잘생긴 형. 들어봤니 시티여로
청채숙의 붉은 갑옷 직장인.
지하철 탄 거미 소녀.
예쁜 누나.
본적인 시티 히어로
도로 위에 불시착한 외계인.
퇴근하는 천둥의 시 내게 숨긴 돌연변이
숨겨놨던 내 정체
그래 지금 너의 옆에 바로 나.
그건 나, 그건 나, 바쁜 도시 속에 살아있는 그건 나, 그건 나, 회색 도시 위에 노래하는 그건 나, 그건 나, 바쁜 도시 속에 살아있는 그건 나, 그건 나, 회색 도시 위에 노래하는 다같이 나 나 나 나의 히어로 너 너 너 너의 히어로. 자, 한 번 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아, 아주 좋아요. 어, 너무 잘하는데? 자, 여러분들 따라 불러볼 수 있겠어요? 우리 은기 팔 진짜 아픈데, 그쵸? 따라 불러볼 수 있죠? 자, 얼마나 큰지 한번 볼게요. 자, one, two, one, two, three, four! 좋아, 좋아. 너! 오! 자, 한 번 더. One, two, three, four! 너! 자, 다 한번 가볼게요. 자, one, two, three, four! 오, 좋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도 가볼까요? 자, one, two, one, two, three, go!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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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히어로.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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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히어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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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시티 히어로. 마지막으로 더 크게! 나는 시티 히어로. 홍은기! 어때? 여러분 신나세요? 너무너무 재밌죠? 네. 재현이 형 보고 싶어요? 네. 목소리 이렇게 작아졌어. 다시 재현이 형 아, 보고 싶어요? 네. 재현이 형 나와주세요.
성준 오빠!
그래, 이조명이야.
이를 참 좋아해.
그래. 아, 얘들아, 십오 년 만이네, 그치? 오랜만이야, 많이 컸네? 자, 우리 시간 딱 십오 년만 돌려볼 거야, 우리 지석이랑. 자, 등 맞대. 어, 그래, 엉덩이 붙이지 마. <laughs> 엉덩이가 너무 딱, 너 운동하니? 루틴 공유 좀. 자, 우리 시간 딱 십오 년만 돌려볼 거야. 아, 아차. 아, 근데 어떡하나?
아차차, 아, 어차차.
십오 년 전이면 너 고작 네 살이잖아.
컨셉.
뭐야? <laughs> 이런 컨셉이 알았지? 따라하지 마. 자, 우리 네 살박이 꼬마 아가씨들 다 같이 한번 외쳐볼 거야. 자, 그때 그 소리를 한번 들어보자. 십오 년 전 그때 그 소녀들의 함성 소리!
성준 오빠!
아까부터 왜 그래 진짜. 자, 내가 한번 외칠게. 자, 내가 rock and roll 하면 너희들이 베이비 외치면 되는 거 알겠지, 베이비들? 자, rock and roll! Let's go!
구철수! 오케이, 여러분 아직 안 지쳤죠? 네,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아시죠? 마지막까지 들어봅시다. 다 같이 소리 질러! 저기 해가 지고 도시의 별이 뜨면 나는 변신하지. 두 손에 적시도는 찢어버려 드레스도 때문에 규칙은 중요하지 않아. 오늘 밤은 네 맘대로 놀아. 오오오 나는 신데렐라맨 열두 시가 넘어도 잠들지 않아. 오오오 나는 신데렐라맨 열두 시가 넘어도 집에 가지 않아. 아직 안 지쳤죠? 더 할 수 있죠? 오케이, 외쳐봅시다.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마지막까지 미쳐봅시다. 여러분, 소리 질러! 한타원!
밤새도록 놀자. 극장 문을 닫아. 출구 따윈 없어. 오늘 밤은 유리구두 던져버려. 맨발로 춤춰봐. 남의 시선은 신경 꺼버리고 오늘 밤은 네 맘대로 놀아. 오오오 나는 신데렐라맨 열두 시가 넘어도 다 같이 소리 질러.
나는 신데렐라네. 열두 시가 넘어도 집에 가지 않아. 이발 옷 구두 따위 벗어던져 종이 울리면 기타로 생 시간을 나는 신데렐라네. 열두 시가 넘어도 잠들지 않아. 나는 신데렐라네. 열두 시가 넘어도 집에 가지 않아. 다시 더 크게. 나는 신데렐라.
여기까지 하자 오늘은. 그래.
원해요? 잠시만요. 화장실 가? 어, 영상 촬영 좀 있어.
공연 재밌게 보셨어요?
아까 했어. 뭐라도 해봐야 될 거 아니야.
앵콜을 원해요?
그러면 우리 무반주로 한번 따라 불러볼래요?
잊지마 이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작은 별 작은 별 빛나는 법을 잃어버린. 한 번 더. 잊지마 나의 이름 이렇게 잊혀져야 할까. 누가 나의 빛을 기억해줄까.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줄까.
가자. Let's go. 자, 가자.
잊지마 나의 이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작은 별 작은 별 빛나는 법을 잃어버린 별.
가자. 오케이. 뛰어! 저 밤하늘 수많은 별의 이름 누가 붙였을까. 그 중에 나의 이름은 없을까.
자, 소,
나 때문에 별이 되고 싶었지. 아니 나도 별이 될 줄 알았지. 청소년
죽음의 태양을 하늘에 붙여 숨을 쉬어가는 것도 벅차.
하늘에 붙여
다 같이
잊지마 나의 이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작은 별 작은 별 빛나는 법을 잃어버린 잊지마 나의 이름 이렇게 잊혀져야 할까.
한 번 더 잊지마. 누가 나의 빛을 기억해줄까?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줄까? 소리 질러! 여러분들 차례예요. 자, 잊지마
나의 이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작은 별
작은 별 작은 별 작은 별 빛나는 법을 잃어버린
잊지마
나의 이름 이렇게 잊혀져야 할까.
누가 나의 빛을
기억해줄까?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줄까? 마지막 잊지마 나의 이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작은 별 작은 별 빛나는 법을 잃어버린 나의 이름 이렇게 잊혀져야 할까.
잊지마 누가 나의 빛을 기억해줄까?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줄까? 잊지마 너의 이름 홍은기. 감사합니다. 재밌게 즐기셨어요?
네!
저희들도 너무 너무 즐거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인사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너무 재밌어. 어, 어, 저희 이제 이 주도 안 남았는데 어, 많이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laughs> 저희는 지금까지 평범한 직장인 밴드 여섯 시 퇴근이었습니다. 셋, 넷, 감사합니다.